여러분 안녕하세요. 송영선 시사 삼백육십입니다. 이월 십칠일 월요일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총선이 끝나면은 자, 자의반 타의반, 뭐 자의는 안 들어갈지 모르겠습니다. 제가 자의라는 것은 민주당, 타의라는 것은 민주당을 대한 다른 당이라는 의미로 자의, 타의라고 얘기했습니다. 하고 있습니다. 추 장관의 뜻이 아니라. 가장 먼저 날아갈 사람이 어리어리님 안녕하세요. 추미애 장관이 될 것 같습니다. 총선에서 지면 민주당이 먼저 알아서 처리해 줄 것이고, 총선에서 지면은 민주당이 지면, 총선에서 민주당이 이기면은 통합신당과 그리고 안철수당, 다른 당들이 합쳐서 추미애를 탄핵시킬 겁니다. 헌법 제육십오 조에 의하면은 국무위원회 탄핵은 대통령과 달라 국회의원의 탄핵소추는 재적 과반의 찬성이면 의결이 됩니다. 의결되는 즉시 바로 법무부 장관의 권한 행사는 끝이 납니다. 동시에 형사 책임도 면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뭐 누구를 국무위원을, 국방부 장관을, 외교부 장관을 다 해임해달라는 국회의 해임 건의안은 사실 법적 구속력이 없지만 탄핵소추는 의결되는 즉시 바로 권한 행사가, 그 특정의 국무위원의 권한 행사가 정지됩니다. 그럼 민주당이 치면은 왜 추미애를 바로 내쫓을까요? 지금 똥볼 너무 많이 차고 있거든요. 추미애 장관의 스타일 자체가, 민주당은 조국이 물러난 자리에 추미애를 갖다 놓고 이번 총선의 덕을 좀 보자고 생각했습니다. 근데 들어와서 표를 끌어들이기는커녕 민주당 입장으로서는 매일 조마조마해요. 더불어민주당의 대변 최고위원 김해영 최고위원이 얘기했습니다. 제발 좀 적당하게 해달라, 조심조심 해달라 당부를 했습니다. 뭐에 대해서? 추미애 장관의 행적에 대해서. 먼저 지난 십일일 기자회견에서 뭐라고 얘기했습니까? 아, 백원우 민정, 대통령 민정비서관을 포함한 열세 명이 울산시장 선거 개입 의혹 수사에 대해서 검사들은 이 공소장을 공개하라 하는데 법무부 장관이 공소장을 공개를 안 했습니다. 한 얘기가 뭐예요? 안 하면서 하는 얘기가 지금 당장 몰라도 된다. 천천히 알 권리가 있다. 나중에 단순히 알 권리보다는 조금 있다가 알아도 될 권리가 있을 것 같다. 이건 누가 정하는 거야? 국민의 알 권리는 법무부 장관의 개인 판단보다도 더 큰 우위의 개념입니다. 왜? 헌법에서 보장되고 있으니까.
가을이님 안녕하세요. 임유리님 안녕하십니까. 우리는 하나님 이번 국회를 입성 안 하시나요? 쉽지가 않네요. 뭐 공천도 쉽지 않고. 자, 다시 되돌아와서 그 공소장을 공개하지 않으면서 공소장 공개하는 게 이게 흔히 있는 일이 아니에요. 처음에 유독 흔히 있는 게 아니라 울산시장 개입 사건, 개입 의혹 사건만 지금 공개를 하지 않습니다. 더더구나 검찰에서는 공개하라고 얘기하는데 법무부 장관이 일방적으로 정하는 겁니다. 이거 정치 개입 아니에요? 얼른 보면 청와대에 딸랑딸랑하는 몸종이라서 그런 것 같죠? 아닙니다. 추 장관 이번 기회에 자기 개인 정치를 해보자는 생각이 민주당의 승리보다도 더 큰 목표로 드러났다는, 더 큰 목표로 가지고 장관직을 따냈다라는 느낌을 지울 수가 없습니다. 원래 좀 럭비볼 같은 경우가 있습니다. 민주당이 뼈아픈 경험이 있죠. 민주당으로서는 드루킹 사건이 왜 본체를 드러냈습니까? 예? 가장 시작의 단초는 누굽니까? 추미애 당대표가 민주당, 참 더불어민주당 당대표 할 때에 우리를 향해 이거 뒷조사해야 된다. 뒷글, 댓글 다는 뒷조사, 댓글 다는 주체가 누군지 뒷조사해야 된다. 결국 본체가 드러났습니다. 우리 보수 쪽이 아닌 바로 너, 그건 너, 바로 너였습니다. 그들 쪽에서 일어난 일이에요. 이런 똥볼을 찬 걸 민주당이 봤는데도 일단 추진력 밀어붙이는 걸 보고, 자, 조국을 이런 자리에 추미애를 갖다 놓으면 뭔가 제대로 해주지 않을까. 제대로 해주고 있습니다. 누구 편에서? 민주당 편이 아닌 보수당에 득이 되도록 해주고 있습니다. 자, 그거 하나로 끝난 거 아니에요. 저 개인 얘기는 안 하겠습니다. 아들 어? 휴가 나와서 카투사에 근무하는 아들 열흘 휴가 받고 나와서 또 이십 일 또 있다가 또 추가적으로 이틀 허락도 안 난 걸 더 있다가 들어간 걸 얼버무리고 있어요. 적절하게. 그것도 언제? 추미애 자신이 당대표일 때. 이렇게 하면 안 되죠. 뭐 병력의 의무가 어떠고 국민의 의무가 어떠고 입으로 떠들 자격조차도 없습니다. 그러다 이제 진짜 제대로 한 건 하고 있습니다. 검찰개혁의 사법개혁에 앞장을 서겠다는 명목하에 계속 우리 석열이 오빠를 윤석열 검찰총장을 목을 조으면서 무식의 극치를 드러냈습니다. 일본의 총괄심사 검찰관 과 비슷한 제도를 우리도 고려하자라고 얘기했습니다. 일본의 총괄검, 총괄검사 검찰관은 검사장이 임명합니다. 검사의 검열관을 역할을 하라고 검사장이 임명을 해요. 무슨 얘기냐? 검찰의 독재, 검찰의 무소불위의 권한을 견제하기 위해서 제대로 된 검사들이 제대로 된 검, 수사를 했는지 확인하는 블루팀이 아닌 레드팀 역할을 하라고 총괄수사 검찰관 팀을 두고 있습니다. 네, 진서님 오랜만입니다. 그리고 이 검찰 총괄심사 검찰관은 누구를 시키냐? 실제로 검사들이 수사를 한 그 사건에 개입하지 않은, 수사에 관여하지 않은 검사를 투입해서 이 검사들이 제대로 수사를 했고 그 내용들을 다 봅니다. 이게 기소할 만한 사건인지 아닌지를 확인하기 위해서 중간 제재 역할을 하기 위해서 기소를 하는 게 아니라 검찰 총괄검사 감, 검찰관이 검찰관이 검사장을 제껴두고 따로 기소를 하는 게 아니라 이게 기소 과정에서 기소 검사, 검사장이 기소하는 것 자체가 제대로 된 과정을 거친지 어쩐지 한마디로 말해서 기소를 하도록 총괄 심사 검찰관을 검사장이 수사한 것을 별개로 두고 기소를 하기 위해서 총괄 심사 검찰관, 검찰관을, 검찰관이 아니고 검찰관을 두는 게 아니라 기소를 검사장이 해도 되는지 안 해도 되는지 올바른 수사를 거친 건지 기소 과정에서 견제장치를 하도록 하기 위해서 이 총괄심사 검찰관 제도를 두는 겁니다. 근데 이걸 우리, 우리도 가져들이자. 추 장관의 논리는 뭐냐? 이걸 봐라. 일본은 수사하고 기소를 분리하지 않느냐? 윤석열 총장의 답은 무슨 개가 풀 뜯어먹는 소리냐? 사법부에서 법원에서 하는 일이 뭐냐? 너들이 심리를 하니까 판결을 한다. 그럼 수사하는 사람이 기소를 해야지. 수사는 누가 하고 기소는 따로 하냐? 말도 안 되는 소리다. 그리고 구태여 당신이 그 말 한다면 우리도 이미 일본의 총괄심사 검찰관 같은 역할을 하는 것을 문무일 검찰총장 시절에 벌써 받아들였다. 인권수사 자문관 제도를 둬가지고 이천십팔 년 칠월 달에 자문관 제도를 둬서 일본 총괄심사 검찰관 같은 역할을 하도록 했다. 이 제도 도입해가지고 일 년 칠 개월 동안 삼십여 건의 쟁점에서 레드팀 역할을 해줬다. 함부로 검사가 기사, 검사장들이 수상 검사팀들이 기소하지 못하도록. 근데 뭐 이제 와가지고 일본의 총괄심사 검찰관 같은 제도를 우리 또 도입하면 기사와 수사를 분리할 수 있다. 참고해야 되겠다.
밑에서 누가 그렇게 얘기하니까 추 장관이 좋은 아이디어다. 그걸 참고해보자. 도대체가 공부도 안 한 법무부 장관이야. 이 역풍이 만만치 않거든요. 어디에서? 검찰 내에서는 당연히 만만치 않습니다. 근데 이런 정말 높은, 높은이라는 건 지위적으로 아니라 전문성을 지닌 검찰들이 하는 생각을, 하는 일들을 일일이 우리의 뭐 개인적인 평범한 생활처럼 모르는 국민의 눈으로 봐도 이건 말이 안 된다는 걸 알기 때문에 국민들이 지금 분노를 하고 있습니다. 공소장 공개를 안 하는 데 대해서도 분노를 하고 있는데 덧붙여 자기 사생활 아들 문제에 대해서도 분노를 하게 만들고 더 나아가서는 일본과 같은 제도를 받아들이자, 참고하자. 무식의 극치죠. 오만의 극치죠. 오죽 급하면 민주당 자체 내에서 어 제발 자제해달라고 얘기하겠어요? 이러다가 이제 총선에 지면 총선에 질 기미가 점점 나타납니다. 예? 민주당만 빼고 그 기사를 쓴 임미리 교수를 정중하게 사과도 당신의 개인적인 어, 언론의 표현의 자유를 인정해주지 못한 데 대해서 미안하다. 경향신문 그 기사를 낸 것도 언론의 표현의 자유에 대해서 존중한다 말 한마디 없이 임미리 네가 안철수의 브레인 역할을 했으니까 참모 역할을 했으니까 그게 싱크탱크 역할을 했으니까 이딴 짓을 한 거 아니냐, 안철수가 뒤에서 사조한 거 아니냐라고 몰아가니까 정치에 대해서 깊은 관심을 갖지 않는 국민이라도 이건 상식적으로 말이 안 되는 거다. 사과할 건 깨끗하게 사과를 해야 되는데 국민들이 조국 사태에 대해서 왜 화를 냈습니까? 맞습니다. 민주당만 빼고. 예. 나라님이 말씀하셨는데 양식, 양, 양심과 상식이 없는 나라로 돼가는 데 대해서 이념을 초월해서 사회 계층을 초월해서 경제적인 수준을 초월해서 학벌을 초월해서 지역을 초월해서 총 분노가, 국민 총궐기적인 분노가 일어났던 것입니다. 그 분노에 밀리지 못해서 조국은 결국 물러났습니다. 시월 십오일. 근데 지금 하고 있는 짓을 보면은 이 추미애 장관의 정치 개입, 선거 개입, 그리고 사법부를 비법치주의, 무법, 사법부가 아닌 무법부로 만들고 있는 이 행위, 국민들은 반드시 심판할 것입니다. 근데 국민들 심판을 두려워하는 것은 추 장관은 지금 추호도 두려워하고 있지 않지만 민주당이 가장 두려워하고 있습니다. 맙소사.
이것이 임미리 교수를 검찰에 고발한 것보다도 더 나아가서는 정 총리가 시장터에 나와서 일거리가 줄어드니까 좋겠습니다. 손님이 적으니까 좋겠습니다. 라고 뭐 위로의 발언인지 뭔지 본인은 그 집 식당 주인은 위로의 발언이었다 했는데 이런 구차스러운 어? 상황 설명들이 나오고 있지만 국민들은 그 설명을 지금 안 듣고 있습니다. 그 주인, 가게 주인의 말이 틀렸기 때문이 아니라 너무나 아픈 데를 어? 국민의 눈물을 닦아주겠다라는 행정부 입법부들이 나서가지고 한다는 것이 국민의 눈물을 닦아준 게 아니라 국민의, 국민의 아픈 곳을 더욱 아프도록 면도칼질을 하고 있는데 그 누가 용서하겠습니까? 용서가 안 되죠. 어쨌든 선거가 끝나면 가장 먼저 목 날아갈 사람이 추미애 장관입니다. 그렇게 될 것으로 보입니다. 꼭 보수들이 나서서 헌법 육십오 조를 갖다 대면서 탄핵 소추를 하지 않아도 민주당이 나서서 더 이상 그 자리 계시지 마시오. 총선에 승리하기 위해서 당신을 덕이 될까 불러드렸는데 총선 승리가 아니고 민심의 표밭을 더 어지럽게 만들고 국민들 아픈 데를 더 자극하고 국민의 알 권리를 뒤로 미루면서 조금 이따 알아도 되겠다고 밀어 붙인 이거 사법개혁에도 덕이 되지 않고 표심을 자극하는데도 끌어오는데도 덕이 되지 않고 결국 당신은 민주당의 엑스맨이었소. 나가시오. 두 달 이후에 일어날 일입니다. 기다려봅시다. 네, 진서님, 민주당만 빼고 민주당만 빼고 공감하시면 혹은 제 영상이 마음에 드시면 좋아요. 제가 우파입니다. 김혜수님. 네, 제이비엘티비님 좀 보내주십시오. 저는 갈 곳이 없습니다. 지금 국회로 보내주라 그랬는데 갈 곳이 없어요. 뭐 어디서도 별로 탐탁지 않게 생각합니다. 예?
많은 분들 공유해 주시고 구독도 꼭 부탁드립니다. 이정훈님, 송영선 누나 응원합니다. 단결. 제 입장이 어떻게 되든 간에 관계없이 저는 자유민주주의와 자유시장 경제를 위해 저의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 배지를 위해서 최선을 다하는 게 아니라 이 나라가 무너지지 않도록 하는데 저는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